여러분, 잘 보이나요? 안녕! 여기가 너무 예뻐서 뭔가 느낌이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 켰어요. 저는 지금 제주도에 와 있고요. 뭐하러 왔는지는 안 알려드릴게요. 아직 비밀이에요. 동네 한 바퀴 다 같이 동네 한 바퀴 아침 일찍 일어나 동네 한 바퀴. 담장이 다 나. 진짜 너무 멋있지 않아요? 이건 신뢰가 있어야 이렇게 담장이 놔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옆집 사람을 믿고, 응? 여기는 그냥 담장만 있고 집이 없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다들 일상 생활 중이면 학교에 있는 분들도 있고, 회사인 분들도 있고, 집이신 분들도 있고. 저기 귤나무 있어요, 귤나무. 우와. 짱이다. 전 방금 점심 먹었어요, 점심. 저 매니저 오빠가 저기서 이렇게 둘이서 꽁냥꽁냥 연애를 하고 있는데요. 둘이서 아주 사이가 좋아 보이죠? 오빠 방금 내가 인스타 라이브에서 뭐라 그랬는지 알아요? 저 멀리 저기 두 매니저 오빠가 꽁냥꽁냥 연애하고 있다고. <laughs> 둘이 보면 왜? 지금 하고 있는 중인데? <laughs> 왜 도망가냐? 아, 왜 도망가냐? 오빠, <laughs> 아, 진짜 너무하네. 아, 왜 도망가냐? 그리고 보고 싶을 것 같아가지고. 남주야! 인스타 라이브야.
대박.
근데 우리가 뭐 하고 있는지 일부러 스포 안 했어. 저 지금 인스타 라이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금방 끌게요. 저 이제 다시 또 일을 하러 가야 돼가지고.
안에 그림 있어야 돼요?
안녕. 내리고. 힘들어. 여러분, 힐링하러 제주도에 오세요.
차 온다, 일로 들어와요. 안녕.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하신대요. <laughs> 깜짝 놀랐네. 와, 나 이런 적 처음이야. 되게 어머니였어. 되게 어머니셨어. 안에서 지금 콘서트가 벌어졌고요. 아,
아우, 더워.
덥대요. 아, 나 방금 히치하이킹 약간 하는 느낌이었어. 이게, 네. 여러분, 안녕. 나중에 또 좋은 풍경 있으면 연락할게요. 안녕.